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야기두 기타 강좌의 음악가 히도리입니다. 오늘은 제가 지난주에 유튜브에서 약속한 대로 야기두라는 기타 강좌를 만들게 되었는데요. 사실은 제가 이 기타 강좌를 찍기 전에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였어요. 아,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나는 말빨이 선천적으로 딸리는 데다가 아는 게 별로 없어가지고 어떻게 강좌를 찍지? 하면서 고민을 많이 하다가 이제 기타 강좌를 찍어도 큰 문제가 없겠다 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렇게 기타 강좌를 찍게 되었습니다. 비록 여러분들을 프로페셔널한 연주자로 만들어 드리지는 못하더라도 어느 정도 기타를 칠 수 있는 수준으로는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본론으로 넘어가서 오늘 야기두 기타 강좌 첫 번째 시간에 한번 배워볼 것은요, 바로 기타의 세밀한 구조입니다. 자, 여기를 보시면 이렇게 기타라는 악기가 있는데요. 기타의 구조는 기본적으로 head, neck, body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사람 몸으로 치자면 얼굴, 목, 몸통. Head, neck, body, 얼굴, 목, 몸통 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어때요? 진짜 간단하죠? 그리고 여기 기타 body 주변을 보시면 이렇게 기타 줄이라는 게 있는데요. 기타 줄은 기본적으로 여섯 개입니다. 이것을 순서대로 매겨보면 위에서 밑에까지 육 번 줄, 오 번 줄, 사 번 줄, 삼 번 줄, 이 번 줄, 일 번 줄로 매겨집니다. 다시 한번 육 번 줄, 오 번 줄, 사 번 줄, 삼 번 줄, 이 번 줄, 일 번 줄. 육 번 줄, 오 번 줄, 사 번 줄, 삼 번 줄, 이 번 줄, 일 번 줄. 꼭 명심하세요. 그리고 여기 넥 주변을 보시면 이렇게 쇠붙이 같은 게 붙어 있는데요. 이것은 기타 fret이라고 하는 건데 이 fret이 없으면 연주고 뭐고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알아야 되는 사항인데요. 이 fret도 기타 줄 순서처럼 순서가 매겨집니다. 기타 fret의 순서는 일 번 fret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이 번 fret, 삼 번 fret, 사 번 fret, 오 번 fret, 육 번 fret, 칠 번 fret 해가지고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 순으로 매겨집니다. 근데 어떤 분들은 이렇게 한번 물어봐요. 혹시 이것도 fret 아닌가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이것은, 이것은 fret이 아닙니다. 왜냐면 fret이 없기 때문이죠. 그래가지고 이것을 누르고 친다고 해도 절대 소리를 낼 수가 없어요. 하지만 fret이 없는 상태에서도 소리를 낼 수가 있어요. 어떻게 내는 거냐면 여기 이 부분을 누르면, 이 부분을 치면 이렇게 높은 음을 내는 것 빼고는 낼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 헤드 부분을 보시면 여기 태엽 모양 같은 게 보이시죠? 이것은 헤드 머신이라는 건데 헤드 머신도 순서가 매겨져요. 헤드 머신의 순서는 육 번 줄 있는 거, 오 번 줄에 있는 거, 사 번 줄에 있는 거, 삼 번 줄에 있는 거, 이 번 줄에 있는 거, 일 번 줄에, 일 번 줄에 있는 걸로 또 매겨집니다. 이거는 나중에 튜닝을 하거나 기타 줄을 갈 때 꼭 중요한 것 중에 하나입니다. 꼭 명심해 주세요. 자, 오늘은 이렇게 기타에 대한 세밀한 구조를 파악해 보았는데요. 제가 좀 말하는 게 워낙에 서툴러가지고 여러분들이 제대로 이해를 하셨을지는 잘 모르겠는데, 만약 궁금한 사항이 있다면 나중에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그럼 저는 다음 강좌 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십시오.